학문의 정신이 인식의 나무에서 흔들어 떨어뜨리기를 원하는 열매는 빛나고 그럴듯해 보이며 자극적인 것이 아니라 바로 보이지 않는 진리다. 그 정신은 아리스토텔레스처럼 권태로운 것과 재기에 넘치는 것을 구별하지 않아도 된다. 그의 수호신이 그 정신으로 하여금 어디에서든 현실적인 것, 확고한 것, 참된 것에서만 즐거움을 느끼도록 열대식물뿐 아니라 사막도 지나가게 한다. 학교는 엄밀한 사고, 신중한 판단, 일관성 있는 추론을 가르치는 것 외에 다른 과제를 가지고 있지 않다. 따라서 학교는 이 작업에 도움이 되지 않는 모든 것은 무시해야 한다. 물론 학교는 인간적인 불투명함, 습관, 그리고 욕망이 아주 팽팽하게 담겨진 사고의 활을 나중에 다시 느슨하게 만들게 되리라는 것을 계산할 수 있어야 한다. 그러나 학교는 그 영향력이 미치는 한 인간에게 있어 본질적인 것과 탁월한 것을 강요해야 한다. 그것은 적어도 괴테가 판단하듯이 인간의 이성과 학문은 최상의 힘이다.